네, 오 주 과제 해설 어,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 번 문제 문제 보죠. 자전거가 속력이 십 미터 per sec인 순간부터 일정하게 감속하여 정지할 때까지 백 미터 거리를 이동했다. 네, 변위가 백 미터가 됩니다. 그럼 얘를 이제 델타 X라고 두고, 처음 속도니까 이걸 아예 브이 제로라고 이렇게 두도록 합시다. 자, 바퀴의 지름은 오십 센티미터니까 이제 영 점 오 미터가 되겠죠. R 값이 영 점 오 미터 이렇게 이제 바꿔주고, A번에서 처음 순간에 바퀴의 각속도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오메가 제로라고 한번 넣고 구해보면 되겠네요. 그럼 A번은 쉽게 구할 수 있어요. A번에서의 경우 오메가 제로하고 어 이제 브이 제로가 나와 있으니까 이 브이 제로로부터 바로 이제 오메가 제로가 구해지죠. 오메가는 R분의 V라는 형태로 이제 구해주면 되겠고요. R이 영 점 오 미터가 되겠고 V가 십 미터 per sec니까 예, 답이 이십이 되, 나오겠네요. 그렇죠? 이십 예, 라디안 per sec의 각속도가 구해지는 겁니다. 자, 이제 A번은 해결이 됐고, B번에 정지할 때까지 바퀴가 회전한 횟수가 되니까 예, 실제적으로 구해야 되는 건 이제 변위를 구해도 돼요. 델타 X를 예, 구해서 델타 X로부터 예, 바퀴가 회전한 횟수를 N이라고 하자면 이 N을 구할 수도 있겠죠. 어, 지금 델타 X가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백 미터라고 주어져 있고, 근데 이제 바퀴가 되니까 바퀴는 이렇게 이제 굴러가는 거잖아요. 근데 한 바퀴 굴러가면 그 거리가 바로 원주 길이만큼 이제 이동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바퀴 회전이 원주 길이가 되니, 되니까 그 N 바퀴 회전은 어떻게 돼요? N 회는 N은, N은 바퀴 수로 표현하면 전체 길이 델타 X 나누기 한 바퀴의 횟수가, 에, 거리가 이 파이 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N을 구하면 이 파이 R이 지금 영 점 오 미터였죠? 영 점 오. 그리고 델타 X가 백 이렇게 이제 구해지게 되겠네요. 네. 그러면 이 곱하기 영 점 오가 일이니까 결국 이건 파이분의 백 이렇게 구해지게 되는 거죠. 백 회 회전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쉽게 구해볼 수도 있습니다. 네, 십 번의 경우에 바퀴의 각가속도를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이거는 이제 알파를 구하는 거죠. 알파 값. 예. 바퀴의 각가속도 알파는 우리가 이제 가속도를 구하고 나서 각가속도를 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십 번은 여기에 이제 구해보면 A는 R 곱하기 알파 이런 형태의 식이 있었죠. 따라서 알파를 구하면 R분의 A가 되는데, 그럼 이제 가속도를 먼저 구해 주면 되겠습니다. 가속도는 예, 지금 주어져 있는 게 델타 X가 주어져 있고 브이 제로가 주어져 있고 나중 속도 V가 영으로 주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등가속도 운동 공식 세 번째 식에 넣게 되면 V제곱은 브이제로 제곱 더하기 이에이 델타 X라는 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가속도를 구할 수 있겠죠? A는 델타 X, 이 곱하기 델타 X분의 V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의 제곱 이렇게 구해지게 되고, 주어져 있는 값들을 좀 대입을 해봅시다. V는 영, 브이제로는 십이죠. 십의 제곱 되겠고 이 곱하기 델타 X가 그대로 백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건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구해지게 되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이제 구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알파는 R분의 A니까 R이 영 점 오 미터였고 오 미터였고 A가 다시 또 영 점 오가 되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니까 결국에 이건 마이너스 일 라디안 per sec 제곱이라는 각가속도 알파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럼 바퀴의 각가속도는 마이너스 일 라디안 per sec의 제곱 이렇게 구해지는 거고요. D번에 가보면 바퀴가 정지할 때까지 걸린 시간 그랬는데, 어, 이제 나중 속도를 쉽게 구했고 가속도도 구했으니까 V는 브이제로 더하기 에이티에 넣고 T를 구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T는 A분의 V 마이너스 브이제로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구해준 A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V는 나중 속도 영이고요. 처음 속도는, 음, 처음 속도는 마이너스 십이 됐었죠. 그런데 여기 이제 이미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걸 이제 플러스라고 이렇게 바꿔줘야겠네요. 그렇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십이니까 플러스 십 이렇게 되는 거고, 에, 그러면 t는 마이너스 십이 나오나요? 네, 마이너스 십. 뭔가, 아, V가, 브이제로가 플러스죠? 이게 이제 플러스가 있는 거죠. 마이너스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그냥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따라서, 에, 십 초, 그렇죠? 십 초 이렇게 걸리겠죠. 이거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A, B, C, D까지 다 구해줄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보자면 이건 이제 등가속도 운동, 예, 질량 중심의 운동은 등가속도 운동인데 여기에 이제 회전하고 있기 때문에 등, 예, 각가속도, 회전의 경우에는 등각 가속도 운동으로 또 놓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를 좀 풀어보는데요. 길이가 영 점 오 미터의 끈에 영 점 이 킬로그램의 공을 매달아 연직원으로 돌리고 있다. 연직원은 이 지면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돌아간다는 얘기죠. 이런 형태로. 네. 그럼 길이가 영 점 오 미터니까 반지름이 영 점 오 미터가 나오게 되는 거고, 예, 돌아가는 물체의 질량 M이 영 점 이 킬로그램이 되는 거예요. 자, 맨 위에서 공이, 위에서 공이 원운동을 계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 속력을 구하여라 그랬는데, 이거는 이 바닥에서의 속력인지 맨 위에서의 속력인지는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맨 위에서의 속력을 그대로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맨 위에서의 속력은 이, 이 위쪽을 지날 때의 속력 V가 되겠죠. 이게 이렇게 돌아간다면. 음.
예, 그 얘기는 예, 줄을 매달아서 돌렸을 때 줄에는 장력이 분명히 작용할 겁니다. 물체를 끌어당기는 예, 장력이 작용할 텐데, 그럼 맨 위에서니까 맨 위를 지날 때는 예, 순간적으로 장력이 영이 될 수 있어요. 예, 그거보다 더 빠르면 예, 장력이 생겨나는 거죠. 어쨌든 예, 이렇게 이제 원운동에서 가장 최고점을 지날 때 이 물체에 가해지는 힘을 보면 장력이 아래로 가해지고 중력도 아래로 가해지죠. 엠지. 그렇죠? 그래서 원운동하는 중간에 구의 중심 방향으로의 R자 힘이 예, 구심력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경우 어, R자 힘 F를 구해보면 예, 아래로 엠지, 아래로 T가 되는 거고, 이제 원의 이게 중심 방향이 되겠죠? 이게 그대로 구심력이 되겠죠. R자 힘이 구심력이 돼서 R분의 엠브이 제곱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에, 최소 속력으로, 최소 속력으로 돌 수 있는 경우라고 하니까 원운동은 계속 해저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장력이 영이 될 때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장력이 영이 되면. 그래서 이 경우에는 그대로 엠지가 구심력 역할을 해주게 되는 거죠. R분의 엠브이 제곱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때 이제 V를 구하는 거죠. 물론 이거는 최고점을 지날 때의 V예요. 그래서 V를 구해보면 M은 이렇게 약분이 되고 V는 루트 R 곱하기 G라는 값으로 구해지게 돼요. 그리고 어, 이 R이 지금 영 점 오 미터로 되어 있고 G를 약 십으로 놓게 되면 루트 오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루트 오 미터 per second가 예, 최고점에서 원운동을 계속 유지하기 위한 최소 속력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A번 문제를 구해보고 B번에 보시면 맨 아래에서 공이 A에서의 속력보다 두 배 빠르게 돈다고 가정할 때, 이거는 이제 속력보다 그러면 음, 우리가 우리말이 좀 이게 중복 의미가 두 개로 볼 수 있어요. 속력보다 두 배 더 빠른 건지 아니면 속력이 두 배인 건지 좀 이제 애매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하, 정해서 문제를 좀 구해야 되겠네요. 자, 이때 끈의 장력을 구하라 그러는데 이제는 바닥을 지날 때입니다. 바닥의 최저점을 지날 때는 이게 낮아지기 때문에, 높이가 낮아지기 때문에 중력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서 돌 수 있어요. 음. 그런데 어쨌든 지금은 그런 음, 조건인지 아니면 손으로 더 큰 힘을 잡아당겨서 더 빠르게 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주어진 속력은 뭐예요? 두 배의 속력이라고 한번 우리가 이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A에서의 속력의 두 배, 속력의 두 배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제 문제를 좀 바꿔보죠. 그러면 여기에서의 속력은 이브이가 되겠죠. 그죠? V는 최고점에서 V는 루트 알지가 되는데 최하점에서는 속력이 두 배가 되라 그랬으니까 이 최하점에서의 속력 브이 제로는 이걸 제로라고 두면, 그래 브이 제로라고 둡시다. 브이 제로는 이브이가 되는 거고 이 루트 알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러면 바닥을 지날 때, 바닥을 지날 때에 이 물체에 가해지는 힘을 보면 위로 가해지는 힘이 이제 줄이 당기는 힘 장력 T가 되겠죠. 물론 어, 이 T는 아까 구한 이 T하고는 달라요. 이거는 이제 최고점, 그죠? 예, top에서, 최고점에서의 장력이고 지금은 bottom에서, 최하점에서의 장력이에요. 그래서 뭐 T를 다른 문자로 둬도 되긴 하는데 어, 그냥 장력 T라는 의미로 좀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력이 가해지겠죠. 엠지. 중력은 아래 방향입니다, 항상. 그래서 이제 구의 중심 방향 그랬으니까 위쪽 방향으로의 알짜의 힘 F가 장력 T와 엠지의 차가 되겠죠. 얘는 이제 아래쪽 방향이니까 반대 방향이 돼서. 그래서 이건 R분의 M 브이제로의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렇죠? F는 엠에이가 돼서 이제 원운동하는 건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다만 이제 속도가 다를 뿐인 거죠. V에서 브이제로로 바뀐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때 구해주는 건 끈의 장력을 구하는 거니까 바로 T를 구하면 되죠. T는 엠지 더하기 R분의 M, 브이제로 제곱인데 브이제로가 이 루트 알지가 되니까 얘를 제곱하면 사 알지가 돼야겠죠. 자, 그러면 R하고 R은 이렇게 또 약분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엠지하고 이쪽 오른쪽에 사 엠지가 더해져서 오 엠지가 되는 겁니다. 오 엠지. 답은 오 엠지라고 적어줘야겠죠. 장력은 오 엠지. 그래서 맨 위에 있을 때의 장력이 사실은 엠지 장력은 영이었죠. 맨 위에 있을 때의 장력은 영이었는데 이게 이제 영이었어요. 그렇죠? 그럼 바닥을 지날 때의 장력은 오 엠지가 되고 속도는 두 배, 두 배가 된 겁니다. 그렇죠? 최고점에서의 속력의 두 배가 되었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문제는 뉴턴의 제이 법칙이 원운동하는 물체의 뉴턴의 제이 법칙 적용한 거, 그리고 어, 이 힘의 관계죠. 최소 속력으로 돌 때 어떤 조건, 장력이 영이어야 된다는 조건을 적용한 거고, 또 어, 뭐 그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두 문제를, 음, 문항수는 두 문제인데 이제 작은 문제들이 안에 이렇게 몇 개 들어있어서 총 한 다섯 문제처럼 보이긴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과제를 해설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